할렐루야. 십사 장은 집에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어, 사무엘하 십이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누구나. 어, 다윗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사울왕도 죄를 지었죠. 그런데 이 다윗과 사울을 비교해 보면 차이가 있습니다. 죄가 들추어졌을 때 그 죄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죄를 지적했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 반응을 통하여서 죄를 용서받는 사람도 있고요, 죄를 영원히 용서받지 못한 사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 그는 참 어쩌면 사울보다 더 큰 악을 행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을 하나님이 용서하십니다. 그 이유가 오늘 십이 장에 있죠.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아멘. 나단 선지자 참 지혜롭지요. 지혜롭게 이 다윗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한 성읍에 두 사람, 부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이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많이 읽었던 말씀이죠. 가난한 사람은 양, 양 새끼가 있는데 그것을 자기 딸처럼, 암양 새끼를 자기 딸처럼 굉장히 애지중지 키웁니다. 그러나 부자는 양과 소가 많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자인 사람에게 한 친구가 와서, 그의 행인이 와서 그에게 있을 때 자기의 것을 잡아서 이 행인을 대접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난한 사람의 딸같이 여기는 암양 새끼를 잡아다가 그 사람을 대접합니다. 야, 진짜 나쁜 사람이죠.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에 이 다윗은 정의로운 사람이었잖아요. 이 밧세바 사건 전에는 그는 굉장히 공의롭고 정의롭게 나라를 통치하던 사람입니다. 그 명성에 걸맞게 그가 이렇게 판결을 합니다. 오 절입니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육 절이요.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아멘. 와우, 이런 못된 놈이 어디 있느냐. 자기가 많은 재산, 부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그 가난한 그 사람의 정말로 딸처럼 여기는 암양 새끼를 잡아다가 손님을 대접했다고? 야, 그 사람, 이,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그는 맹세까지 해버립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야, 이거 진짜 죽여야 할 놈이구나 하면서 정말로 어쩌면 공의로운 판결, 정의로운 판결, 옳은 판결을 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남의 것을 훔쳤기 때문에, 빼앗았기 때문에, 도둑질했기 때문에 네 배를 갚아주어야 하리라. 율법에 맞는 공의로운 판결이었죠. 이것은 나를 향한 판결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한 판결입니다. 우리가 객관적으로 참 많은 의로움을 말합니다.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잘 대입합니다. 아, 이건 이것이 잘못됐고 저건 저것이 잘못되었고 그래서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러한 재판관들은 참 많아요. 그러나 나를 향한 재판은 어떠냐 이거예요. 나를 향한 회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눈이 나를 보게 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보게 만들어버려가지고요, 이 눈이요 얼마나 정확한지요. 다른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은요 딱 보면서 아, 이게 잘못되었네, 저게 잘못되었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고 하면서 판결은 진짜 잘합니다. 근데 그것이 나를 보는 모습은 어떠냐 이거예요. 드디어 나단이 다윗을 보게 합니다. 칠 절이요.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아멘. 그는 막 화를 냈겠죠. 분노했겠죠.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화가 난 거예요. 이 나라에 이런 나쁜 놈이 있다고? 이 나쁜 놈이 나를 뭘로 보고 이렇게 만든 거야? 이 나라를 이렇게 무질서하게 만들었어 하면서 굉장히 화를 냈습니다. 그럴 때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뜨끔했겠죠. 가슴에 비수를 꽂는 그 말, 당신이 그 사람이라. 다윗은 정말로 완전 범죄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 범죄함이 수치를 만든 것이 아니라 그 범죄함으로 그는 참 굉장히 멋있는 왕, 대단한 왕, 많은 사람에게 칭송받는 왕이 되었습니다. 왜요? 죽은 신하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받아준 겁니다. 이러한 모습까지 딱 만들어 놓고 이 다윗은 아무도 모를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이 말씀을 기록합니다. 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십일 장 마지막 절이요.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는 죄가 들춰진 사람과 죄가 들춰지지 않은 사람, 이 두 부류가 있다는 거예요. 다 죄인이란 거죠. 너나 나나 죄인인데 심판받는 사람은 죄가 들춰졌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죄인이고, 멀쩡한 사람은 죄가 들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죄가 죄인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그 사람의 상태지요. 의롭게 살아가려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저 하나님의 공의는 없이 내 마음대로 살면서 그 죄를 들추어 감추어 놓고 아, 나는 괜찮아 라고 하는 모습과 똑같다는 거죠. 이 다윗은 어쩌면 자기가 행한 것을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이런 착각 속에 빠졌습니다. 왜요? 죄를 열심히 덮어놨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아셨지요. 그래서 이 다윗이 행한 것, 이 다윗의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습니다. 그 악한 모습을 여호와는, 여호와께서는 다윗에게 그냥 그대로 두려 하지 않았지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서 그에게 책망하였죠. 당신이 그 사람이라. 그러할 때에 이 다윗의 반응입니다. 다윗의 반응이요. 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아멘. 다윗의 아름다움, 그가 무흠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 아닙니다. 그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문제 있습니다. 분명히 잘못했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다윗은 죽어야 했습니다. 그가 죽지 않기 위해서 그도 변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울처럼요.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말렉을 다 진멸하려 했는데 이 왕을 살려둔 것도, 좋은 양과 염소를 살려둔 것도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려고 했을 뿐입니다. 아니, 나는 하려고 했는데 저 백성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해서 그저 난 안 했을 뿐입니다. 자기를 죄라는 곳에서 한 발 뒤로 딱 빼내고 어, 나는 그게 아닌데, 나는 그게 아닌데 하면서 자신을 변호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도요. 십일 장 내용을 보면 이건 다윗만의 죄는 아닙니다. 이런 죄를 저지르는 이, 이 간음하는 사건을 보면 온전히 다윗만의 잘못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분명히 이 다윗도 죄를 저질렀지만 이 밧세바의 문제도 내용을 읽다 보면 이건 분명히 일방적인 죄는 아닙니다. 그러면 이 다윗도 한 발 뒤로 딱 물러서면서 어, 하나님 그게 아니라요, 그게 아니라요, 그게 아니라요 라고 하면서 자기의 변명할 수도 있었습니다. 다윗은요, 자기의 죄가 들춰지는 순간 시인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언약을 깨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 있었지요. 그러나 그 은혜를 망각하고 내가 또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 죄를 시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명했잖아요. 이러한 사람은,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자기가 판결입니다. 판례를 내버린 겁니다. 이런 나쁜 사람은 그냥 죽어야 해. 죽여! 이렇게 판결한 겁니다. 그 판결 앞에서 자기가 시인한다는 것은 자기가 던진 말에 자기가 죽음을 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거 무서운 사건입니다. 이거 무서운 고백입니다. 그냥 다윗이 하나님이 죄를 지적하니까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바로 전에 했던 자기의 말, 그 말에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가 죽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시인해버린 겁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이 회개라는 것은요, 진짜 자기 죽음이었습니다. 아멘. 내가 죽겠습니다. 이러기가 얼마나 어려운데요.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정말로 바르고 정직하고 공의로운 것처럼 얼마나 잘 판결하는데요. 근데 내 사건은요, 상황과 형편과 여건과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얼마나 많은 변명합니까? 아, 그게 아니라요. 나중에 할 건데. 아, 그게 아니라요. 아, 내가 실수한 건데. 아, 그게 아니라요. 아, 그것은 내가 하고 싶어 한 게 아니라, 아, 나도 모르게 해버렸네. 아, 그, 하나님, 그 정도는 용서해 주지 않아요? 얼마나 많은 변명거리가 있는데요. 근데 다윗은요, 하나님이 너 죽어야 해 라고 말했을 때 그냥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끝. 알겠습니다. 내가 죽어야 합니다. 하면서 자신을 그냥 내어놓습니다. 나를 죽이세요.
맞습니다. 내가 죽어야 합니다. 시인하는 순간 은혜가 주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법칙입니다. 시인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럼 완전한 시인, 완전한 회개는요, 나를 살립니다. 그러나 사단은 우리에게 감추려 하죠. 변명하려 하죠. 야, 야, 너 그러면 너 죽어. 아니, 그래, 죽는 거 알아요. 그런데 이 사단은요, 죽음의 길 속에서 나를 감추어 주려고 합니다. 나의 죄가 들춰졌을 때 나를 감추어주는 존재 얼마나 좋은데요. 그가 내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위로해 주는 것 같고, 나를 감싸주는 것 같고, 나를 덮어주는 것 같아요. 이게 사단의 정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좋아 보이십니까? 사단이 좋아 보입니까? 육적으로는요, 사단이 얼마나 좋은데요. 모든 게 다 괜찮대요. 그럴 수 있대요. 아, 이 정도는 아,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죄와 짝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만듭니다. 그럴 수도 있어. 아니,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아, 이것쯤 그것쯤. 아니야, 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까? 어떻게 그럴 수, 그러고 살 수 있니? 아유, 지금까지 잘했잖아. 한 번쯤 하나님도 이해하실걸 하면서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는데요. 정말로 나의 친구인 것 같아요. 그는 모든 걸 다 이해해 준 존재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지적하십니다. 야, 너 왜 그랬냐? 너 왜 그랬어? 너 이거 죄야. 너 그러면 안 돼. 왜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기 위해서요. 그 삶을 통하여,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받기 원해서 거룩하라는 겁니다. 거룩하지 않았을 때 우리를 책망합니다. 그것은 나를 살리기 위한 겁니다. 책망하지 않으면 영원한 멸망으로 가지만 거기서 돌이키는 순간 우리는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합니다. 이 다윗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말할 때 나단 선지자가 그에게 말하죠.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이 거룩한 은혜가 이 새벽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자신을 보면서 나 자신의 삶을 정말 내 자신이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정말로 싫은 이야기가 그거죠. 회개하세요. 정말 듣기 싫은 얘기입니다. 왜요? 나도 나를 알거든요.
내가 나를 모르면 회개하세요 라고 말하면요, 나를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나를 아는 사람은요, 회개하세요 라고 말하면요, 격한 요동침이 있습니다. 이 가슴 속 깊은 데에서 나도 모르는 이 요동침이, 화가 확 일어납니다. 왜요? 내가 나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내 안에 있는 죄성이 들춰지는 순간 그것을 감추고 싶은 욕망이 모든 사람에겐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잘 모르는 사람은요, 회개하세요라고 말하면요, 왜 그러지? 왜 그럴까? 그래서 자신을 돌봐, 돌아봅니다. 그러나 나를 아는 사람은 그 약점을 딱 건드는 순간, 그 죄를 딱 들추는 순간 거기서 반응이 나옵니다. 왜요? 나 자신에 대한 보호 본능 때문입니다. 이거 들춰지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들춰지면 내 수치가 드러나는데, 그래서 그 죄를 들춰내는 것이 아니라 감춰두려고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윗의 아름다운 신앙은요, 그 죄를 시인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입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죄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 이것이 죄라는 사실입니다. 이 죄가 오늘 이 새벽에 내 심령을 보고 내 육체의 삶을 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